제가 시장의 척도가 되는 게 이제 스텔라를 보고 이더리움을 본다고 했죠. 스텔라가 아, 이제 다시 주봉상 박스권 안으로 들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봉으로 보면요. 자, 삼백삼십 원에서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려서 저희 단톡방의 멤버십 여러분들이 스텔라로 어, 단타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셨습니다. 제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먹으면은, 그리고 알트코인은 하루 벌었으면 하루 빠져나와라. 예, 변동성이 크니까. 예, 지금 같은 장은 더 그렇고요. 어, 요런 장이, 요런 장이 연출되면은 좀 더워서 먹으면 좋은데, 어, 지금 굳이 알트를 가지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아무튼 벌면 나와라. 네, 그래서 요 박스권으로 다시 들어가는지 제가 지금 계속 볼 겁니다. 그리고 척도가 스텔라가 결국은 제가, 어, 내릴 거로 예측한 부분, 그리고 삼백삼십 원 이하에서 매수해라고 타점을 말씀드렸던 건 스텔라뿐만이 아니라 척도이니까 유력한 alt들 중에 그 지점에서 다 사면은 되는 거죠. 연관성이 있는 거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유력한 alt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력한 alt. 자, 이더리움은 현재 추세선을 밑으로 내질렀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조금 완벽하게 넘어섰다가 조정받으면 좋겠네요. 어, 한 번에 넘어섬이 있었는데 내려박았고, 요번에 넘어서면 작은 삼각형 정도 그려서 뭐 이렇게 한 다음에는 결국 사천삼백 정도에서 전고점을 다시 가는 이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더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가주면 결국은 이더가 또 시장의 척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더 상승 가면은 지금은 비트코인이 주도하는 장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비트코인도 그쯤 되면 오십오 케이 정도 가지 않겠냐. 네, 이렇게 보고 현재 삼각수렴에서 한 시간 봉인데요. 네, 제가 여기를 계속 두 타점 지지받은 거를 매수 타점으로 말씀드렸었던 이유가 삼각수렴 안으로 이제 끌어올렸습니다. 결국 retest가 온다 해도 여기서 retest가 오면은 다시 한번 정도 맞아주고 갈 수 있거나 바로 가거나 화살표대로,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십오나 오십사 부근에서 결국은 그 정도에서 다시 한번 조정이 오지 않겠냐도 염두에 둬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 팔고 이때 다시 사고 이렇게 할래요? 그럼 알아서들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럴 확률도 있지만 완전히 넘어서서 그 다음에 조정을 위에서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반을 매도하시던가 전량 매도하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 요렇게 보시고, 그래서 그 기간이 어느 정도겠냐 하면 십이월 십구일로 보는 겁니다. 십이월 십구일경에, 예, 전후입니다. 예, 그 정도에서 어떤 상승파가 결국은 시작되지 않겠냐. 네, 삼각수렴을 꽉 채우는 형국만 돼도 저점이 계속 높아지니까 결국은 사십팔 케이나 사십구 케이가 지지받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무너진다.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너지면 thank you죠. 사십 케이까지 다시 오는 거예요. 네, 사십 케이까지 전 저점을 뚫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다고 상승장이 끝나냐? 안 끝납니다. 네 시간 봉으로 해서 조금 좁혀보면, 자, 이 정도의 사십 점 팔 케이 정도 지지선이 다시 있습니다. 그럼 지지선 오면은 좋죠. 여기 왔다가 가면은 아직 현물을 가지고 계신 분, 현금 가지고 계신 분은 요런 거를 바라실 테고, 전량 매수하신 분들은 요거를 바랄 테고, 그렇겠죠? 네. 자, 요런 정도로 각자의 포지션에서 고민하시면 됩니다. 어떤 방향으로 가든 시간은 조금 걸린다. 오늘 아침 시간 이렇게 말씀드려요.